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이름보다 먼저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MBTI 어떻게 되세요? 회사에서 엠비티아이를 이용한 교육, 팀빌딩, 워크샵을 많이 진행합니다. 엠비티아이는 나와 동료를 좀 더 잘 이해하는 도구, 딱 거기까지입니다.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abeling. 인간은 열여섯 가지 유형의 성격으로 규정하기에 훨씬 복잡한 존재입니다. 자라온 환경, 처한 상황에 따라 인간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유기체입니다. 지금 나의 성향이 이엔에프피라고 해서 계속 이엔에프피 성향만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나이에 따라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MBTI 한 유형으로 소개하면 사람들은 그 유형에 맞추어 나를 판단합니다. 조직에서는 이런 labeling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직원이 본인을 아이엔에프피라고 소개합니다. 무의식적으로 그 직원은 발표나 팀 역할을 맡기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나의 MBTI 성향을 말했을 뿐인데 잠재적 성장의 기회가 달아나는 것입니다. 조직에서 직원의 MBTI 성향에 따라서 업무나 역할을 배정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를 맡아서 이끌어야 하는 팀장 역할을 계획형인 J 성향으로 떠올립니다. 대신 아이디어를 내야 하는 역할은 직관형인 P를 추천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편견이 들어가고 직원들의 잠재적 능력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직원들 역시 본인의 MBTI 성향에 따라 본인의 역할을 스스로 규정짓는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감성형 F라서 논리적인 의견을 내기는 어려워. 나는 판단형 T라서 감정 표현 능력이 부족해. 스스로의 능력과 역할을 제한하고 잠재적 기회를 포기해버립니다. 두 번째, 다양한 경험을 할 기회를 차단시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인재는 유연한 인재입니다. 전문 지식으로 승부하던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가진 고유한 개성을 최대한 드러내야 합니다. 로 개인이 가진 특별함, 유니크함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으로 담아내기 어려울 만큼 다양하고 특별한 존재입니다. 세 번째, 표면적인 인간관계. 엠비티아이로 자기를 소개하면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그 사람의 엠비티아이에 맞춰 이해하게 됩니다. 그 사람의 배경, 생각, 철학에 대한 궁금함은 사라집니다. 그 사람의 MBTI 성향이 나와 맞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섣불리 다가가지도 않습니다. 엠비티아이는 나와 다른 사람의 기본적인 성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직원들의 강점, 잠재적인 능력, 관심사와 같이 다양한 측면을 고려하고 그들을 이해하고 키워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으로 담아낼 수 없는 고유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